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메디아나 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메디아나가 오늘 어마어마한 상승 30% 넘는 폭등 상한가 만들어줬죠. 어떤 뉴스가 있었으니까 당연히 올라왔을 텐데 너무나도 초대박 뉴스. 야, 이거 정말 실화냐? 라고 할 정도의 뉴스였는데요. 한번 보시자면 이런 뉴스였습니다. 셀바스 AI에서 메디아나를 인수한다. 야, 여러분, 셀바스 AI가 어떤 회사입니까? 자, AI 테마의 대장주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러한 AI 대장주에서 메디아나를 인수한다. 즉 AI 의료 산업을 본격적으로 가동하겠다라는 거죠. 그죠? 자, 지금 AI가 정말로 많은 부분에 있어서 지금 활용도가 되고 있는데 그중에서 특히 산업 현장에서 어마어마하게 지금 부가가치 창출하는 쪽이 바로 의료 쪽이에요. 그래서 의료 AI 관련해가지고 최근에 어마어마하게 상승해준 그런 종목 있죠? 모두 다 아시는 루닛입니다. 루닛. 그죠? 루닛 같은 경우 연초에 얼마였습니까? 연초에 불과 10,000원짜리였어요. 그런데 얼마까지 올라갔다? 13만원까지 거의 10배 넘게 올라갔다. 그리고 나서 유증무증 이후에 권리락 맞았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올라주고 있죠. 자, 너무나 모멘텀이 좋고 실제 회사에서 매출까지도 바로바로 발생할 수 있는 그런 분야이기 때문에 사실 이런 생각을 안 하신 분들이 없긴 했거든요. 자, 셀바스 AI처럼 저렇게 AI 대장주로 가고 있는데 의료 AI 쪽을 안 한다? 좀 의아하긴 했었어요. 그리고 유증 때리면서 권리락 나왔을 때 이때도 무슨 얘기가 있었냐면, 자, 저거 의료 AI 쪽 M&A 때문에 지금 실탄 준비하는 거 아니야? 라는 소리가 저희 여의도 쪽엔 좀 돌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지금 현재 분위기가 굉장히 안 좋아가지고, 자, 내년 24년에는 정말 많은 회사들이 지금 M&A 하려고 눈독 들이고 있거든요. 지금 중견기업들은요, 지금 역대 현금 보유율 최고입니다. 최고. 그래서 지금 어떻게 돈을 쓸까를 지금 고민하고 있는 건데 지금 시장 상황 때문에 지금 잠자코 있다는 거죠. 그런데 셀바스 AI가 먼저 물꼬를 틀었다 이겁니다. 그죠? 무엇보다 요때 뉴스가 나왔는데 8,000원대요. 8,000원대 뉴스가 나왔는데 상한가를 바로 말 수 있었던 이유, 당연히 셀바스가 인수하니까 좋은 거 아니야? 그런 이유도 있겠지만 얼마 인수했냐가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자, 주당 14,300원에 메디아나를 인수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8,000원이었다. 상한가 안 가고 몇백이는 거죠. 그죠? 사실상 이런 것들은 데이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정말 돈 벌 수 있는 좋은 기회였다. 1년에 몇 안 되는 기회였다라고 말씀드릴게요. 하지만 지금도 10,000원밖에 안 되는 겁니다. 14,300원이라고 했는데 이제 10,000원이다? 아직 상승 모멘텀 더 있다는 거죠. 뉴스 내용 조금 자세하게 보시면 셀바스 AI, 셀바스 헬스케어가 각각 메디아나의 지분을 31%, 5% 총 37.5% 확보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셀바스 AI가 메디아나의 최대 주주가 되는 겁니다. 이제 셀바스 AI, 셀바스 헬스케어 움직일 때 메디아나도 같이 움직이게 되겠죠. 그죠? 이렇게 한 세트로 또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테마주의 하나의 목록이 추가된 거예요. 그죠? 자, 메디아나는요, 국내 대표 병원용 의료기기 전문 업체예요. 그래서 이런 의료기기와 함께 AI 관련된 소프트웨어까지 같이 합쳐진다면 역대급 국내 최대 AI 회사로 발전할 수가 있겠죠. 아까 루닛이 10,000원에서 얼마 갔다? 13만원, 15만원까지 갔다. 그죠? 근데 메디아나 지금 얼마입니까? 이제 10,000원이라는 거죠. 이제 10,000원이다.
이제 시작이다라는 겁니다. 폭발적인 상승 모멘텀을 갖추었다라는 겁니다. 한번 차트 분석하면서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차트적으로는 또 어떠한가 한번 보시면 최근 1년 차트입니다. 최근 1년 차트인데, 자, 작년 11월부터 서서히 조금 조금씩 매물대를 소화해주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요 갈색선 1년선인데 1년선이 계속해서 하방을 꽂고 있었죠. 그래서 여기서 거래대금 터트리면서 상승해 주려고 해도 기본적으로 거대한 저항선인 1년 이동평균선을 이기지 못하고 밑으로 쭉 올라왔으나 다시 빠지고 다시 1년 이동평균선을 밑으로 빠지고 나서 요 바닥권 잘 저점 지켜주면서 올라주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거래대금 터트리면서 이러한 매물대 매집봉 나오면서 일목균형표 의문까지도 뚫어주는 모습. 그렇다면 이러한 긴 꼬리를 잡아먹어주는 거래량 실린 장대 양봉은 정말 좋은 매수 타점. 그와 동시에 점선에 2년선까지 지지받아주고 있으니 이 지점은 정말 깰래야 깰 수 없는 세력의 평단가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맞으면 올라가고 맞고 올라가고 맞으면 다시 올라가고, 그죠? 계속해서 수익을 줄 수 있는 우리가 이런 세력선들을 무조건 찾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이러한 부분들을 대응전략집에 전부 싹 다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이러한 구간에서 모아가시고 줄 때마다 챙겨 드시라라고 말씀드리고 있었고, 그러면서 이러한 상승과 함께 1년선, 6개월선이 쭉 우상향으로 고개를 틀었죠. 고개를 틀고 있는 도중에 일목균형표 아래로 밑으로 쭉 빠지게 되니까 다시 한번 이 자리를 지지해주고 있는데요. 그러던 와중에 다시 한번 갭 띄우고 높이 상승해주면서 여기에 관련된 매물대를 급하게 소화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심지어 고가권 이후에 한 방에 밑으로 저가권까지 털어먹더니 저점을 계속 올리면서 고점대 매물대 계속 소화해주는 모습 보여줬는데, 바로 직전에 고점 매물대 한번 소화해주고 여기 관련된 매물대 잡아준 거죠. 물량 다시 한번 매집해준 다음에 일목균형표 의문 지지받아주더니 저점 10선 타고 올라가다가 오늘 엊그제부터 이러한 구간들 거래량과 함께 뚫어주면서 오늘 드디어 뉴스 터뜨리면서 피날레를 장식하게 된 것이죠. 이렇게 보시면 다 준비돼 있다는 겁니다. 준비. 기본적으로 셀바스 헬스케어가 메디아나를 인수하는 데 있어서 갑자기 기분 따라서 아 오늘 계약해야지 이러겠습니까? 이미 물밑 작업부터 철저하게 다 준비돼 있었고 계산돼 있었고 언제 발표하겠다. 자, 그런 부분까지도 예정돼 있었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캔들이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떠있는 음봉, 떠있는 음봉인데 밑에 저점 잘 깨지지 않고 심지어 장기 이동평균선을 바닥으로 잡고 있다. 그렇다면 우리가 무조건 관심 종목에 넣어 두셔야죠. 그래서 앞으로 계속해서 추가적으로 상승 모멘텀이 있는데 여기에 수급도 한번 같이 알아보셔야죠. 자, 그에 앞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네, 벌써 11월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가을도 거의 다 가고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옷장에서 패딩을 준비하고 전기장판이며 겨울날 준비를 해야겠는데요. 자, 지금 최근에 연이은 폭락장, 차가워진 날씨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어느 정도 하락은 예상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는 거죠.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제가 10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 어마어마한 하락장 속에서도 결국은 한 달 만에 70%가 넘는 초급등 결국은 보여줬죠. 이렇게 준비된 주식은요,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종목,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준비되어 있고요. 특히나 세력 물량이 매집 중인 게 너무나도 잘 보이고 있어요. 12 물량 쪽으로요. 그리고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보여지고 있는데 귀신같이 외인 쪽에서 냄새를 맡고 같이 계속해서 매집해주고 있습니다. 10월 중순 말부터 지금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11월달 상승 재료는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예정되어 있다는 거, 추가적인 계약에 정부 정책 관련된 호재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면요. 저점에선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것은 아니죠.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금양 같은 경우도요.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결국은 3000%가 넘는 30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것 또한 CB 실탄 확보 후에 재료에다가 성장성 있는 모멘텀 같이 붙어주니까 폭발적인 시세 분출된 것인데요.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매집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모아온 이후에 무려 500% 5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고요. 리튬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대는 위아래로 흔들면서 거래량 없이 조금 조금씩 물량을 매집해 오다가 결국은 700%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었죠. 역시나 저점 구간 매집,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가 않는다는 거죠. 자, 11월 달에 이 종목 한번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180%, 그리고 자본금 200억, 자본총계 400억, 10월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시총이 낮은 소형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준비되어 있다는 거, 추가 계약 및 정부 정책까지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몇 달 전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자, 이제부터 바닥권 시그널이 왔기 때문에 11월달 이제 정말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11월달 최소 2배 이상, 자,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되어 있고요. 자, 정책주 그리고 정치 테마 같이 엮이면서 12 물량 수급이 무엇보다 확실하다는 거죠. 이러한 대박 종목, 딱 한 종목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대하고는 있지만 11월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때일수록 정부 정책, 주도 테마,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알고 계시죠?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7625-3168로 급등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종목 다 받아보시고 만약에 어떻게 대응할지 잘 모르겠다, 일정도 좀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 드리니까 자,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정말 만족하니까 꼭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고, 제가 채널이 크면은 여러분들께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 종목으로 갑작스러운 하락장에 푸근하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개인 쪽에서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사 제꼈습니다. 고점인데도 불구하고 개인들이 다 샀다는 거죠. 하지만 외인들도 기관들도 금투도 많이 팔았다. 사모펀드도 이때다 싶어서 팔았다. 자, 14,000원을 사기로 했는데 왜 팔릴까요? 밑에서 이미 충분히 많이 모았다는 거죠. 해먹을 만큼 해먹었다는 겁니다. 물론 여기 고점에서 지금 개인 세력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다시 이 50만 주 받아든 세력이 위쪽에서 14,000원까지 또 팔아먹기 위해서는 다시 고점대에서 수급의 변화가 한번 필요할 거예요. 그때 다시 한번 눌리면서 그 물량 받아먹은 세력이 다시 고점까지 올리는 이런 N자형 파동 한번 나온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N자형 파동, 그래서 우리가 저러한 N자형 파동 좋은 눌림 때 거래량 줄어들면서 잘 지지받아 줄 때 우리가 매수해가지고 추가적인 반등 때 팔 수 있다면 단기적으로 이러한 종목들은 뉴스가 확실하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30%는 너끈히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는 거죠. 하지만 무작정 따라 들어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메디아나를 매매해보신 분들 다 아실 거예요. 굉장히 위아래 휩소가 심합니다. 자, 오늘 분봉상 흐름도 한번 보세요. 이 보세요, 이거. 여기서 지금 저 뉴스 뜨자마자 사신 분들 요러한 하락 절대 버틸 수 없다는 거죠. 마이너스 20%짜리 어떻게 버팁니까? 그리고 손절했더니 귀신같이 그 물량 다 받아가지고 다시 올리는 모습, 즉 굉장히 핸들링이 심하고 우리가 심리적으로 버틸 수 없는 그런 움직임들을 자주 나타내는 그런 세력의 움직임이기 때문에 우리 어떻게 해야 된다? 철저하게 눌렸을 때 들어가야 된다. 제가 그러한 철저한 눌림목 구간, 세력의 매집가, 평단가, 목표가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100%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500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010-7625-3168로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